이제 일반인도 LPG 차량을 사고 팔 수 있게 되면서 연료비가 저렴한 LPG 차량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충전소가 턱없이 부족해 활성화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김기태 기자입니다.
그동안 택시나 렌터카 등 일부에만 LPG 차량이 허용됐지만 정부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이 규제를 완전히 풀었습니다. 이에 따라 일반인도 LPG 차량을 사고 팔 수 있고 휘발유차나 경유차를 LPG 차량으로 개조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. 운전자 입장에선 LPG 연료의 소위 착한 가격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도내 평균 휘발유 가격은 오 주 연속 오름세를 보이며 리터당 천삼백 원대 후반에 형성돼 있는 반면 LPG는 팔백 원대로 최근 일 년 사이 가장 낮은 가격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보여지는 가격이 전부는 아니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 연비 등을 따져보면 실질적인 차량 유지비에는 큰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.
연비로 따졌을 때 과연 LPG가 휘발유만큼의 연비를 낼 수 있느냐, 그 가격만큼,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. 물론 차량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조금 못할 수도 있다고 봐요.
부족한 충전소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. 도내 LPG 충전소는 모두 백삼십일 곳으로 주유소의 오분의 일 수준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. 도시 쪽은 그나마 상황이 낫지만 화천이나 양구, 고성 등 일부 지역은 한 곳 내지 두 곳이 전부인 상황입니다.
자동차 이용하시는 분들이 불편 그 겪지 않도록 어, 좀 인프라나 이런 부분에서도 뭐 최대한 좀 확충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또 당장 살 수 있는 LPG 차량은 십여 종으로 선택의 폭이 좁아 활성화가 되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G1 뉴스 김기태입니다.